대마도 고기 여기 왔네.
때마다 대만 뭔 필요 있니? 대마도 이만큼 다 가면 이만큼.
방생이다, 방생.
자, 옆에 말하도 못 하겠어.
아이고, 왔어, 왔어, 왔어.
이제 붙었다.
이제 온다. 갑자기 고기들이 입을 열었어. 와, 뱅에.
좋은 때들 아니.
좋네요, 사이즈.
집에다.
몇 센치?
제일 커, 이게. 이거 오리지널 38.
오차가, 오차가.
왜 이렇게 안 올라와요? 그러니까 이게 부실이면은 가만 안 있었을 건데.
살짝 콩을 잡고 보이다, 이거. 이거 아마. 이거 돌돔 이거 한 5자 되겠는데. 얼굴 안 보자, 얼굴은.
뱅에인데? 뱅에, 뱅에, 뱅에.
이라.
별로 안 커. 예. 다 그 사이즈예요. 오, 그래도 조금 크네. 야, 이거 눈에 걸렸어.
어?
콧구멍에 걸렸어, 콧구멍에.
야, 딱 거기서 못 봤더래.
콧구멍에 걸렸어, 콧구멍에.
이게 좀 더 커 보이는데, 한번 재봐.